에서 다이어트 상품이 차지하고 있는 매출은 어마어마합니다. 저희들 필드에서 하는 말이 있어요. 망하지 않은 두 가지 산업이 있다. 첫 번째가 뭘까요? 여자를 상대로 하는 상품 비즈니스. 두 번째, 아이들 교육 상품. 이건 절대 망하진 않아요. 한동안 IMF가 딱 왔을 때 어느 회사의 매출이 급격도로 팍 떨어졌어요. 정말 이렇게 항상 평탄하게 상승 곡선을 타고 있었는데 그 회사가 어디였냐면 <clears throat> 한국 야쿠르트 학습지 회사에 밀렸어요. 엄마들이 <clears throat> 하는 게 뭐냐면 우유 먼저 끊고 야쿠르트 끊는 거예요. 근데 죽어도 학습지는 안 끊어요. 우리 아이들 성적 떨어지는 거 원치 않으니까. 자, 두 번째, 여자에 관련된 특히 다이어트와 미용의 산업은요, 절대 망하지 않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입니다. 비비크림이 하나 유행하잖아요. 싸그리 그냥 <laughs> 그 브랜드가 다 나와요. 자, 다이어트 상품 중에서도 뭐 유행하는 게 나오잖아요. 다 나와요. 그게 왜 그래요? 시장을 이미 형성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요 계절에 딱 적절한 게 뭐냐면 다이어트를 준비하는 시장이 형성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재작년 그 1년 매출을 이렇게 그래프로 나왔는데 그 자료를 제가 잊어버려가지고 못 넣었어요. 슬라이드를. 뭐 GS, 그 다음에 CJ, 현대홈쇼핑, 롯데홈쇼핑 한 방송사에 갖고 있는 다이어트 상품들이 보통 한 4-5개 돼요. 그래서 그 비딩을 붙입니다. 방송을 붙여서 같은 성분의 제품끼리도 한 2개 있고요. 전혀 다른, 그러니까 예를 들어 주스 타입으로 마시는 게 있고 식사 대용으로 먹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프로틴처럼 보조식품으로 먹는 게 있고 이게 카테고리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비딩을 딱 시켜가지고 결국 뭐예요? 매출이 많이 나오는 제품만 살아남습니다. 그러니까 매출이 어마어마해요. 방송에서 많이 보셨죠? 특히나 이승신 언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마른 체격인 줄 저도 알았거든요. 근데 before 사진을 보니까 그녀도 살이 있었더라고요. 막 팔뚝이 이만하고 뱃살도 이만하고. 근데 그 비하인드 소리를 들으니까요, 이 제품을 하기 위해서 <coughs> 살을 엄청나게 뺐어요. 네. 그리고 요즘 유자식의 상팔자에 나오는 김민희 씨라는 탤런트가 있어요. 의사 선생님하고 결혼하신 그분도 살이 되게 많이 쪘었는데 다이어트 상품 되게 비슷한 상품이었거든요. 같이 방송하시면서 본인이 살을 되게 많이 뺐어요. 그것처럼 확실한 설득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제품 받으면, 제안을 받으면 되게 걱정해요. 아, 내가 좋아하는 족발을 내가 좋아하는 빵을 끊어야 돼? 막 이런 결심부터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노력 없이 실은 되진 않아요. 그리고 이 판도라의 다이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정수 씨가 단순히 다이어트 살만 빼는 체지방만 관리한 제품이 아니라 미용 쪽으로 이제 이너 뷰티까지 관리하는 다른 컨셉의 제품이 나왔기 때문에 또 관심들 되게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은요, 아까 말했잖아요. 게으른 사람들이에요. 네, 저도 게을러요. 그래서 꾸준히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이 제품도 사고요. 이 제품도 사요. 마치 그 쇼핑코너의 카트에 이것저것 담는 것처럼. 왜냐하면 누가 뭐라 그래요? 몰라요. 집에서 몰래 남편 몰래 이렇게 카드를 긋기 때문에 이제 한 달 뒤, 두 달 뒤에 누가 그거 결제해요? 거의 와이프가 하잖아요. 그럼 집안에 딱 열면은 각종 브랜드별로, 우리 선배님은 그래요. 아니 우리 마누라는 무슨 종합 선물 세트야. 열면 브랜드별로 다 나오는데 야 먹지를 않아. 먹지를 않아. 그게 문제야. 그리고 또 나오는데 여보 어떻게 나 저거 한번 질러볼까? 야 저거나 먹고 얘기해. <laughs> 너무너무너무 고객들 현혹하는 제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요. 이거 먹다 저거 먹다 안 먹어요. 뭐가 안 되기 때문에? 팔로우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예. 좋은 제품도 되게 많지만. 그리고 또 요즘은 또 컨셉이 어떠냐면요. 완전히 망가졌던 사람들을 이렇게 내보내요. 유승옥 씨는 이 하체 비만으로 지방흡입까지 했었는데 실패했어요. 근데 본인이 바디빌더 같은 그걸 해가지고 머슬 대회 나가서 상도 받고 자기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또 제품을 접목시키니까 제가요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제품을 같이 병행했더니 자 이렇게 됐어요 라고 해요. 이 친구 같은 이 김보람인가? 슈스케 나와서 몸무게 이만했어. 거의 30kg가 빠졌어요. 이 친구가 이 몸무게를 빼는데 2년이 걸렸어요. 하루에 1000칼로리를 못 넘게 먹는데요. 운동을 4시간씩 해요. 근데 인생 역전. 자기가 다이어트 상품을 찍을 줄은 진짜 몰랐대요. 완전 인생이 달라진 거고, 이 박용호 원장님은 제가 개인적으로도 아는 원장님이신데, 디톡스 다이어트 그리고 단백질, 프로틴을 통해서 하는 단백질 다이어트로 처음으로 이제 홈쇼핑에 나오셔서 본인의 제품, 본인이 다이어트 강의 되게 많이 하셨는데 본인의 상품을 만들어서 런칭을 해서 굉장히 꾸준하게 팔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품별로 특징이 다 있다라는 거. 아마 회사별로 특장점이 다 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에 정말 관심이 많으신 우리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A사의 제품, B사의 제품을 다 사시더라고요. 그리고 열심히 하셔요. 그분은 정말 날씬하세요. 그러니까 관리하는 여자가 관리를 계속하는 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게으른 사람이 이런 제품의 힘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는 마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왜? 여자들의 마음 다 똑같으니까.